모발이식 받아 비행기에서 쫓겨난 미국 남성. 왜? 미국의 한 남성이 수술 후 탑승했다가 쫓겨나는 일이 벌어졌다. 체액으로 인한 오염이 우려된다는 승무원의 제지에 탑승을 고수하던 남성은 결국 체포됐대. <laughs> 안타까운데? 머리 없어서 수술받은 것도 안타까운데, 여기 의사가 있었다면, 내가 만약에 있었다면 괜찮습니다라고 했었을 것 같긴 해. 피가 좀 많이 쏟, 났대. 이 거즈를 이렇게 했는데 많이 났다는 건데, 보통은 뭐냐면 수술을 하면 우리가 심잖아. 채취를 한 부분에 이렇게 거즈를 붙여준단 말이야. 근데 이 채취한 구멍에서 출혈이 꼴꼴꼴꼴꼴 나. 근데 그거는 사실 보통 우리가 피나면 이렇게 꾹 누르면 지혈되는 것처럼 코피나면 압박하는 것만으로도 보통 지혈이 잘 멈추거든, 실제로. 근데 간혹 계속 나는, 정말 간혹 있긴 해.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앞에는 거즈를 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식한 채로 이제 갈 수밖에 없거든. 이 사람도 보면 여기 이제 피딱지가 진 거야. 이건 근데 내가 볼 땐 피가 새는 게 아, 줄줄줄 막 흐를 수가 없어. 이 구멍에서 난 피는 어차피 모낭이 심어지면서 모낭이 빠지면 뽕뽕뽕뽕뽕 나와, 피가. 그럴 수 있거든. 근데 모낭을 씹으면 그 모낭이 피를 막거든, 나오는 걸. 근데 그 약간 주변으로 새어 나오는 피가 정말 좀 혈류가 세면 주변으로 새어 나오기는 해. 근데 보통 병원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저거를 다 씻어서 내보내. 그러니까 피를 멈출 때까지. 피는 생각보다 금방 잘 압박하면 멈춘단 말이야, 저 정도면. 그래서 끝나면 이제 수술 중간에도 그렇고 이제 식염수라든지 이런 걸로 계속 세척을 해주면 피가 결국 멈춰. 그러면 좀 깔끔한 상태에서 내보내는 거지. 대부분 그렇게 하거든, 실제로. 이렇게 피가 거의 멈춰 있잖아. 이게 직후란 말이야. 피가 딱히 나지 않잖아. 예를 들면 피 좀 맺혔지. 이거는 이제 우리 씻었는데 이제 옷 갈아입고 나왔는데 그새 또 약간 난 거야. 피가 나, 났었어. 처음에 나는 부분도 있으니까 저렇게. 근데 저걸 계속 세척을 하면서 피가 멈출 때까지 이제 하고 보통 보내지. 왜냐면 피가 줄줄줄 나면 그게 피딱지가 모발이식 결과에 영향을 또 줄 수 있거든. 애초에 피딱지를 안 만드는 게 좋아. 어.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우리도 환자분들한테 제일 관리를 열심히 하라는 게 피딱지 생기지 않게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거든. 깔끔하잖아, 이렇게 가면 집에. 이렇게 비행기를 탔다면 이 사람은 거절 안 당했을 거야. 근데 저 병원에서 이제 저런 처치를 안 한 거지.
당일에 타는 거는 그러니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 고도가 올라가니까 비행기를 타면 보통 탈 때 애기들 고막에도 안 좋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 어린애들 타면. 그런 것처럼 어찌됐든 약간의 변화는 생기니까 그게 꼭 좋을까? 사실 그거에 대한 근데 연구는 없거든. 어. 그러니까 의미는 크게 없을 거는 같은데, 나 같은 경우는 오늘 하면 적어도 내일 타셔라 라고 권해드리는 편이지. 어. 최대한 그렇게 권하는 편인데, 실제로 외국에서 오는 분들은 급하게 하고 가기 때문에 하고 당일, 뭐 다음날 바로 가, 당일에 가는 분들은 난 진짜 잘 없어. 왜냐면 나는 수술 받고는 저녁이 이제 지나니까 다음날 가시는데 문제가 생긴 분은 없어. 음. 아무튼 그래서 뭐 비행기 타도 된다. 아, 수술하고. 근데 이 사람은 좀 안타깝다. 아, 근데 이건 좀 혐오적이야. 이 사진 보면 진짜 피가 좀 너무 과하네. 이 사람은 이거는 좀 이 상태로 모자라도 쓰지. 당일이니까 모자를 쓰기가 좀, 좀 그랬을 수 있긴 한데, 사실 이게 저 정도면 굳어 있는 상태거든, 모낭이. 이게 심은 지 얼마, 한, 얼마? 몇 시간만 지나도 딱 굳어. 내가 좀 전에 내가 수술했던 사진을 보여줬잖아. 이 하얀 동글동글 있지. 이게 피부란 말이야. 지금 피부는 물기가 있어, 없어? 물기가 있지. 피부에는 물이 있잖아. 근데 저거는 결국에 떨어져 나온 피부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결론은? 마르지. 그럼 쟤가 말라 쪼그라들어. 쪼그라들면서 딱지처럼 딱딱해져. 몇 시간만 지나도. 지금 딱 저 상태가 그럴 거야. 피가 저 정도까지 응고가 돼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은 분명히 이게 딱지가 딱 진 거야. 그런 경우는 톡톡톡 건드린다고 절대 문제 안 생겨. 그, 긁고 이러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 않아. 물론 아직 완전히 아무른 건 아니기 때문에, 아문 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물질을 좀 갖다 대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비행기를 타야 된다면 적어도 모자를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얹어두는 거지. 어, 안 닿이게 여기 이식한데. 이렇게 해서라도 이제 약간 좀 혐오스러운 그 느낌을 좀 없앴다면 아마 비행기에서 제기를 안 했을 거라고 봐. 내가 볼 때는 너무 그냥 정, 너무 대놓고 탔다. 남들 보면 좀 놀랄 수 있다, 이 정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